안 밀리게, 안 밀리게. 안 밀리게, 안 밀리게. 안 밀리게, 안 밀리게.
드디어 제가 궁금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백잡이라는 친구랑 쳤잖아요. 그 코치님도 쳤잖아요.
네.
백치고 너무 잘 치더라고. 근데 하는데 내가 백을 치고 다음번 여기서 이렇게 치려고 그러면 다 밀리더라고, 계속.
그렇죠. 백스윙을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공이 다 밀리죠.
그러니까 커서 그런가. 그래서 궁금한 게 내가 짧고 느린 볼은 제쳤다가 힘을 줘서 제꼈는데 그 다음 볼은 또 제껴야 되는지 아니면 앞에다 두고서 그냥 플레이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웬만하면 기본 스탠스는 항상 앞에다 두고 거는 게 기본적인 준비.
계속 앞에다 두고,
여기다가 이렇게 빼는 건 되는데요. 여기다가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치는 건 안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두고 있다가 짧은 것도 이렇게 치고,
그렇죠. 짧은 건 공, 어차피 짧은 건 공이 천천히 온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들고 있다가 오면은 다리 들어가면서 빠지고.
그리고 그냥 한번 시작되면 앞에다 놓고서 계속,
그렇죠. 계속 앞에서, 그래야 이렇게 앞에서 전환도 되고요. 무조건 앞에 들고 있어야 공이 안 밀려요. 다음 준비가 편해져요.
그리고 그래서 코치님이 한번 중간에 한번 저걸 코치해줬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내가 한번 들고서 해봤는데 그때 몇 개가 되게 맞춰서 들어가더라고.
안 밀리니까.
그래서 안 밀리는 것 같아서 그러면 뻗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연습해야겠는데, 백을.
그렇죠. 솔직히 그러니까 좀 연습할 때는 너무 붙어 계세요.
아, 반대네요. <laughs> 이러고 내가 한번
<laughs> 네, 연습할 때는 붙어가지고 너무, 너무 여기서 치죠. 좀 떨어져가지고 팔 펴서 이렇게 멀리서 쳐야 돼요.
떨어져.
좀 더.
아, 알겠습니다. 계속 빼서.
조금만 더 뒤로 떨어져서.
뒤 떨어져.
네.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앞스윙할 공간이 없어져 버려요. 너무, 너무 붙어 있어 버리고.
앞에서 하는 게. 아, 너무 붙어있으면,
그렇죠. 내가 스윙할 공간은 있어야 되죠.
아,
백은 이 박자 안 밀리는 게 최우선이에요.
박자 안 밀리는 게, 아까 그런 거 맞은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래서 빡 치고, 이게 치려고만 하니까, 그러니까 맞으면은 되게 시원하게 들어가는데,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럼 공이 안 맞아요, 라켓에 일단.
그래서 요즘에 내가 앞에다 뻗어놓고 계속 이렇게 해서 외전이랑 내전이랑 계속 당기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 힘이 된 상태에서 내가, 아, 이게 말이 너무 많은데, 또 만나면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왜 코치님이 왼발을 이렇게 두라고 했잖아, 앞에다가.
네.
나는 이렇게 두는 게 편한데, 이렇게 두라고 했잖아, 이렇게. 내가 왜 그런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힘이 되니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게 박자를 이렇게 줘야 되는데, 이렇게만 서 치기면은 힘이 전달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앉을 때 이게 조금이라도 뒤틀려 있다가, 일어서면서 이게 다 펴지는 힘이 생기면, 이게 축 힘 뻗더라고.
조금이라도 있죠.
그러니까 뻗은 상태에서 왼발이 들어있어야 이게 몸이 이렇게 엇갈렸다가 이렇게 펴지는 힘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이 여기서 같이 뻗으면서 마지막에 손목을 이렇게 쳐내면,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대로 서 있으면은, 그죠?
젖혀지는 게 없으니까.
아니, 애초에 젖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몰라요. 애초에 몸이 젖혀져 있잖아요. 골반이 빠져 있잖아요.
대신에 힘을 쓸 때 뭔가 버티는 게 없잖아, 지금.
오른발로 버티는 거죠.
상체만 이렇게 힘을 쓰는데, 코치님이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내가 발을 버티면서 들었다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른발을 눌러놓고.
예, 맞아. 이렇게 와서 눌러놓고, 여기서 돌리면서 손은 잡아가지고 이것만 뻗어주면서 잡아주고.
그리고 근데 애초에 그렇게 쓰라는 제일 큰 이유는 전환할 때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요.
전화에도 유리하고. 네. 맞아, 맞아. 여기서 땅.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으면 다리 계속 바꿔야 돼요.
이렇게 하고,
네. 그냥 그대로 칠 수 있게끔.
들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그렇게 있으면은 그렇죠.
만약에 늦어서 내가 빨랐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다리 열어놓고 그냥 바로 스윙만 하면 되거든요. 허리만 열고.
나중에를 위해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손목 좀 더 써봐요. 손목.
손목을 좀 더 써서.
네, 좀 당겨놓고. 안 밀리게, 안 밀리게. 치면서 계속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난 여기가. <laughs> 난 계속 여기가 아파.
왼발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옛날에 농구하다가 아킬레스건 완전히 끊겼거든요. 그러니까 다쳤거든.
아,
그러니까 왼발에 힘을 못 주고 한동안 치다 보니까 왼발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 쓰다가 써서.